일본의 엔화가 강세를 보이는 반면 달러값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국제금리가 떨어지고 국제 원유값이 내리는 등 세 가지 내림세, 즉 삼저 현상이 나타남으로써 우리 경제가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공업에 미치는 영향이 커서 기름값 십 퍼센트를 내릴 때 영 점 오 퍼센트의 원가 절감 효과를 얻게 되며 일본 돈 엔화의 강세와 함께 기름값이 떨어짐으로써 부품의 국산화가 촉진되고 우리의 경쟁 상대인 일본 승용차에 비해 국산차의 가격 경쟁력이 더욱 높아져서 수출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전자업계를 비롯한 상공업계는 철야 작업으로 수출 물량에 대처하고 있으며 시장의 다변화를 꾀하면서 대일본 의존도가 높은 부품 수입을 국산으로 대체하는 등 자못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전자부품업체인 대한노블전자 신동준 생산부장은
원유가 인하와 금리 인하, 엔화 상승으로 인한 물량이 팔십오 년도 대비 팔십육 년도 약 백이십 퍼센트 이상을 상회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저희 회사에서도 생산량 증가에 따른 기술 혁신과 품질 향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업체가 활기를 띠면서 고용 역시 크게 늘어나 일손을 구하는 업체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지혜가 필요합니다. 경제기획원 구본영 자문관은
개인이나 나라나 어떤 기회가 생겼을 때 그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경우에는 기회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도 이번에 생긴 이 아주 좋은 기회를 국민이나 정부나 기업이나 모두 다 잘 활용을 해가지고 이 기회가 바로 우리나라 경제를 다시 한번 도약시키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동안 누적되어 온 대일 무역 적자를 개선한다든가 소비, 소비 절약 시책도 계속 추진을 해야 될 것이고 에너지 절약 시책도 계속 추진을 해가지고 이번 엔화 강세와 유가 인하로 생긴 호재가 과잉 소비나 과잉 투자로 연결되기보다는 저축을 제고하고 그리고 우리 산업 전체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그런 계기로 활용돼야겠습니다.
정부는 이월 이십일일 기해 국내 기름값을 내렸습니다. 벙커C유 십오 점 삼 퍼센트, 등유 십 점 삼 퍼센트, 경유 십 점 오 퍼센트, 휘발유 육 점 일 퍼센트, 엘피지가 삼 점 사 퍼센트 내렸습니다. 이로써 전체 외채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력 부문의 부담을 덜어주어 전력 요금이 내리면서 국민 생활과 전체 산업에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제 원유가는 언젠가는 오를 것이 분명하므로 에너지 절약의 지속적인 추진에 힘써야 하며 소비 절약의 고삐를 늦추지 말아야 하겠습니다.